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이제 11월 1일, 어느덧 이제 연말 11월, 12월 두 달 남은 시장이고요. 오늘은 11월 1일, 현재 시간은 8시 17분입니다. 지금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인데, 아무튼 뭐 여러분 그동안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운 증시 이제 바닥권을 잘 만들고 안정된 시장 흐름 전개됩니다. 특히 이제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해외 시장 전반도 긍정적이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시장의 모습도 상당히 긍정적인 이런 모습이에요. 오늘 이제 종합지수가 1.8, 어제 좀 미흡했지만 오늘 상당히 안정된 이런 흐름이 전개되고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장도 코스닥이 조금 덜 떴어요. 그러나 괜찮다라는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이제 기회의 장세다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은요, 장이 끝나고 시장 전체를 점검하고 해외 시장 이렇게 보니까요, 투자할 만한 기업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유튜브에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방송을 지금 제대로 올리지 못하는데, 뭐 개인 사정이니까요. 기회의 장세를 <clears throat> 꼭 놓치지 말고 잘 활용을 해서 투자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지금 해외 시장, 그러면 이제 우리 증시의 모습이 이런 좋은 모습으로 진행이 됐는데, 해외 시장은 뭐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독일 닥스 지수라든지 프랑스 까크 지수, 이 독일의 닥스 지수의 모습을 보면은 어제 강보합 수준, 프랑스는 약간 조정받았지만 이미 저점에서 주가가 견조하게 지금 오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현 시점에서 거래되는 유럽 증시의 모습, 자, 이렇게 보세요. 유럽 증시의 모습을 보면은 지금 독일의 닥스 지수가 1.2% 뜨고요.
미국의 선물이 지금 시간에서 S&P 500 선물이 0.8, 그리고 나스닥 100이 1%가 넘는 상승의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군들은 아디다스를 비롯해서 에어버스, 바스프, 바이엘, BMW 이렇게 쭉 위에서부터 있는데 이게 지금 독일 시장의 닥스 지수의 주요 종목군들의 모습이에요. 프레제니우스 메디칼 케어라는 회사가 지금 혼자 3%가 넘게 빠지는데 메디칼 케어 바이오 기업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기업들이 지금 유럽 증시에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전부 다 좋아요. 푸마, 또 뭐 지멘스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죠. 지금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줍니다. 일부 종목이 약간 조정의 모습을 보이지만요. 전체적으로 닥스 지수가 좋고, 그리고 미국의 선물도 지금 이 시간 상당히 이제 안정적인 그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지 말고요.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시장은 상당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군들을 뭐 이제 해외 시장은 차지해 두고 해외 시장에서 지금 나스닥 선물만 지금 어떤 모습인가 간단히 봅니다. 이게 나스닥 선물이에요. 어제 나스닥이 내일 모레 FOMC 회의를 앞두고 눈치 보기다 그러면서 조정을 받았잖아요. 근데 시간에서 지금 선물의 모습 상당히 안정적으로 1% 이상 상승하면서 안정된 기조가 전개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포탈의 네이버 아주 매력적이다. 카카오 매력적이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하죠. 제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카카오 지금 5만 원대 모습, 어제는 4%, 오늘은 장이 좋았지만 보합에 마감이 됐어요. 근데 이런 주식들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카카오에 대한 여러 가지 악재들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주가가 너무 많이 빠졌어. 너무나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그럼 카카오 어떻게 합니까? 5만 원짜리 주식, 17만 원짜리 주식이 지금 5만 원이에요. 지금은 너무 싸게 바겐세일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은 개별 종목 막 급등주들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뭐 그건 그거대로 하는 거고, 좀 여유 있게 투자하는 분들 또는 이제 사업하고 직장 다니고 그러면 주식을 민감히 대응하지 못하잖아요. 그런 분들 뭐 이런저런 종목보다는 카카오 아주 매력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하고 네이버 제가 이제 계속 추적해서 포탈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네이버도 지금 너무 싸고요. 너무나 매력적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 이런 얘기를 하고 일부 친구들이 뭐 이런 거 포탈 사면 안 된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말 일축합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6만 전자가 됐죠. 5만 원대 초반에서는 막 이런저런 어려운 모습이 이제 6만 원이 됐어요. 삼성전자는 사실은 투자자분들에게 별로 권해드리지는 않지만 대표 기업이잖아요. 이런 것들 아주 좋을 것이고, 반면에 이제 000660 하이닉스는 지금 좀 힘겹죠. 최근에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하이닉스도 바닥권을 잘 만든 그런 모습이에요. 염려하지 마시고 지금 기회 장세를 콜킬님 들어오셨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투자하자는 건 아니죠. 이건 이제 돈이 많으신 분들이 싸게 사서 그냥 뭐 여유 있게 보는 거고, 우리는 중소형주를 본다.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 자, 이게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시작할 때가 됐어요. 예? 너무나 굶주렸고 실적은 아주 좋고, 심텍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오르긴 했지만 심텍 갈 길이 멀어요. 이외에 반도체 관련 전반의 기업들이 너무나 지금 매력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은 여러분 제가 볼 땐 시작했습니다. 주가가 밀린다 하더라도 시장은 굉장히 앞으로 좋은 모습이 전개될 거예요. 그래서 연말까지 여러분 진짜 지금 선수들은 좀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지만 선수들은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중기 투자는 중기대로 수익이 나고 단기 투자는 단기대로 공략을 하면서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은 아니 됩니다. 제가 만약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한다면 방송 시간도 길게 하고 라이브로 진행을 하면서 종목에 대한 판단, 뭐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려주고 싶은데 뭐 제 사정이 그러하니 이렇게 중간중간에 시간이 될 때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빠진 종목군들도 있어요. 시장이 그동안에 어려웠기 때문에. 그러나 포괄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모두 다 홀딩 관점, 아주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기 <clears throat> 신영님이 금가락지님인가요? 신영님 저기 이수화 그대로 갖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제 상치고 오늘 또 잘 뜨는 모습인데, 저는 사실은 굉장히 지금 시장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요. 너무 매력적인 거야. 그런데 너무 많이 빠지면서 우리가 봤던 종목군들도 많이 밀린 종목들이 많잖아요. 저도 속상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배면은 여러분, 우리가 투자하다 보면 엇박자가 날 때가 있어요. 최근의 장세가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이걸 우리는 반드시 기회로 삼아야 되고 역전의 모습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반도체 전반, 이거 왜 반도체 뭐 DB하이텍, 뭐 해성DC, 뭐 지금 그리고 LX세미콘 뭐 이런 것들 다 좋아요. 그냥 그대로 홀딩하고 갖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주가가 오늘은 이제 저기 원자력 관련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아주 급등의 모습이 나왔잖아요. 너무 매력적인 종목들이 너무 많아. 그렇다고 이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2차 전지 이수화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수화학 힘들고 어려운데요. 이수화학 저는 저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늘 이수화학 절반을 이익을 실현하고 나머지는 지켜보는데, 이게 계속 떴으면 좋겠지만 약간의 완급 조절이 나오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지만 시세가 상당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입니다. 이수화학 앞으로 기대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금상첨화죠. 조정받지만 조정 모습 좋고요. 대주전자 역시 이름값 합니다. 큰 주전자잖아요. 신고가 내야 됩니다. 그래서 2차 전지 전반의 주식 천보, 엔캠, 포스코케미칼 전반의 주식들 앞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자, 그래서 시장 전반의 모습이 아주 좋고요. 저는 지금 사실은 미증시 아까 여러분에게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미증시 보세요, 여러분. 지금 아주 좋아요. 유럽 증시 아주 좋아요. 우리 시장 좋을 것입니다. 시장이라는 것이 억눌리고 억눌리고 그러면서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됐는데 그 심리 싸움이에요. 이제 너무 많이 빠진 거야. 너 진짜 지나친 거 아니야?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 시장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팡팡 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파는 시점이 아닙니다. 사거나 아니면 여유가 안 된다면 홀딩하고 계시면은요, 다 역전된 모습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하고 인연을 맺었던 유튜브를 하시던 아니면 저하고 패밀리가 되시던 여러분들 반드시 요 연말장이 지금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랠리가 전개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우리 방 분들 보유하신 우리 콜킬님의 두산 에너빌리티 급등의 모습이 전개되죠. 뭐 이것저것 뭐 막 급등이 나오죠. 오뚜기님 뭐 또 이것저것 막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참 진짜 저도 날아다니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게 너무 바빠가지고 참 아무튼 앞으로 연말 지나면은 제가 방송 스케줄 딱 조정할 거예요. 그래서 방송 많이 안 나가고 딱 한 2% 정도만 딱 하고 조절하면서 우리 패밀리를 위해서 좀 더 집중된 이런 투자를 할 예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종목군들을 지금 사무실에서 보고 또 집에 퇴근하고 와가지고 또 보고 이러는데, 진짜 여러분 종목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장이 조금만 돌아서면은요, 막 좋은 종목이 방방 뜨는 거예요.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대한전선이잖아요. 대한전선은 오늘 이제 공개 방송에서도 말했죠. 주말에 말했는데 월요일 날 조정받았으니까 이거 뭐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 오늘 급등이 전개됩니다. 물론 이제 네옴시티 관련해서 일진전기, 광명전기, 대한전선, 수많은 종목군들이 방방 뜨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많이 빠진 주식이 어느 날 갑자기 급등이 나옵니다. 막 10%, 20%. 그래서 이 위기를 잘 이겨내시고요. 그리고 우리 방 분들 지금 진짜 올해 마지막 남은, 올해 마지막이 아니죠. 두 달간의 연말까지 해가지고 아주 짜임새 있게 해야 돼요. 종목군들도. 그래서 제가 단기 종목을 많이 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중기야 뭐 포트가 구성이 돼 있으니까, 중기야 카카오, 네이버, 그리고 OCI라든지 뭐 등치 큰 회사들, CS윈드 이런 거, 그리고 반도체, 코리아 서키트, 심텍, 중소형주에서 이렇게 중기로 이 구축을 했으니까 저런 건 저런 거대로 그냥 내버려 두고 개별 종목으로 화려하게 지금 진행이 돼야 돼요. 자, 지금 장기간 조정받은 나래 나노텍, 이 중소형주들을 보면은요, 이 나래 나노텍 이제 한 단계 도약이 전개될 시점이 됐습니다. 덕산 테코피아 바닥권에서 이런 것들 사면은 단기에 쭉쭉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뭐 탁 팔아버리고 2, 3일 올라가면 탁 팔아버리고 또 다른 거 사고 이렇게 하면 되죠. 예? CIS 오늘 이제 공방에서도 소개를 했는데 갈 길이 멀어요. 머리 한번 팍 들어야 돼. 종목들이 너무 많아. 이걸 다 어떻게 해야 될까? 모트렉스 오늘 조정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방 경직이 딱 좋으면서 강보합에 딱 마감이 되는 모습. 나 이제 날아갈 거야. 자율주행이죠. 자동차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들은 아직 그거 일축하시고요. 종목은 넘치도록 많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 위기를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셔야 돼요. 저는 최근에 우리 방 분들 오늘도 그 우리 저기 지금 미영님이 저기 막 선물 쏘고 막 그러잖아요. 참 이 어려운 시장 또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방 분들 막 선물 쏘고 그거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그리고 지난번에 지금 오늘 지금 저기 막 금가락진이 계시는 그 사실 금가락진님은 바빠가지고 회원 가입하고 정규 방송에는 거의 못 들어오신 분이에요. 그래 이렇게 채팅하는 거 또 여행 가는 거 우리 방 분들 막 그런 거 막 했잖아요. 또 뭐 별에는 밤님 이제 예? 이 마음은 굉장히 좀 그래요. 이분들 진짜 신나게 해드려야 되는데 저의 의지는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고 보는데 그러나 시세가 무너지고 그러면은 사람 마음이 많이 힘이 빠지죠. 근데 여러분 앞으로 진짜 좋은 장세 되니까요. 제가 소개했던 종목군들 혹 손실 나서 갖고 있다라면 강 홀딩 하시기를 반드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버핏을 비롯해서 수많은 세계적인 명인들이요. 투자하는 것마다 날아가지 않아요. 괴롭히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세계 최고의 부를 이룩하고 명인이 되잖아요. 우리 방도 그런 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종목군들이 좋은 모습, 미코 보세요. 이거 매력적이야 이런 거. 이렇게 단타로 그냥 해가지고 한 10에서 20% 팡 올라가면 한 땅. 오늘도 말했지만 이런 주식들을 말을 해도요. 사는 사람이 있고 안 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우리가 단정적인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종목은 제가 보니까요. 넘치도록 지금 많은 모습이에요. 미코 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투자하는 인크로스. 자, 인크로스는 우리가 14,550원 이하에 사서 지금 15,600원이니까 1,100원 올랐잖아요. 그래 시세 안 준 거예요. 오늘 장 좋은데 조정받죠? 조정 너무 좋은 거예요. 장대양봉 기대합니다. 이런 종목군들 지금 시장에 넘치도록 많고요. 근래 이제 바닥에서 바보탱이 한일화학 바닥입니다. 바쁘신 분들은 그냥 이런 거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저기 3만 원까지 그냥 올라가요. 걱정하지 말고 종목군들 넘치도록 많은 시장, 많은 종목. 제가 이제 이 집에 와서 이렇게 저렇게 보면서 이제 매트릭스로 종목군들을 쭉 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걸 다 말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좋아요. 우리 방 분들 뭐 지금 요즘 관심 갖고 있는 삼기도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오뚜기님이 갖고 있는데 장대양봉 나오나? 이거 더 가야 된다. 이 모습은 장대양봉 한 번 더 세게 올라간다. 삼기, 모비릭, 대창스틸, 루닛, 코난테크 너무 좋은 게 지금 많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가 다. 그래서 꼭, 꼭, 꼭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을 갖다가 뭐 손해보고 어설프게 손해보고 팔고 뭐 사고 뭐 기웃기웃 하지 마세요. 그냥 갖고 있으면은 좋은 흐름이 전개됩니다.
그래서 기회 장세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또 혹 바쁘시면 우리 패밀리였던 분들 이 유튜브는 아마 다 보실 거예요. 머니투데이 패밀리였던 분들도 나중에 보더라도. 그러면은 아침에 제가 8시에 공방을 주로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또 시간이 허락하면 점심시간에 하니까 최소한 머투에서 함께 했던 분들도 유튜브를 제가 매일매일 못하니까 그 공방이라도 녹화를 해놓을 테니까 그라도 꼭 보면서 과거에 여러분들 했던 종목군들도 반드시 좋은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누차 말하죠. 엊그저께 놀면 뭐하니 방송할 때도 어떤 분이 그랬잖아요. 위기는 기회라고 하지 말라고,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자꾸 매일매일 위기는 기회. 그게 제가 볼 때는 위기는 기회. 그분의 마음 이해되나? 그분의 마음은 이해가 돼요. 그런데 제가 볼 땐 진짜 좋은 기회거든요. 그리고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1년 6개월 동안 하락했던 시장에 여러분들이 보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의 시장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고 그리고 풍성한 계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집중이 많이 필요합니다. 직장에 다니시면은 주식 보기가 어렵잖아요. 이 개별 종목 급등주들, 그런 분들은 중기 종목을 하시면 돼요. 중기 종목이 여러분 뭐 굉장히 개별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내면 돈 많이 버는 것 같잖아요. 예, 많이 벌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짜 큰 돈은 중기 종목에서 나오는 거예요. 50%, 100% 한 두 번 딱 먹어버리면 구좌가 팍 불어납니다. 자신감 생깁니다. 한 두어 달 했는데 이거 시세 이렇게 나네? 성공한 사람은 그 맛을 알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여유 있게 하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방 분들 꼭 멋지게 성공 투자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유튜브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 어려운 시장 저는 잘 알아요. 제가 장만 쓰러지지 않고 장만 어느 정도 버텨도 개별 급등주들 얼마든지 합니다. 그런데 근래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주가가 상당히 어렵고 힘든 그런 모습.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방송 듣는 거라든지 이렇게 소홀하신 것 같은데 그래갖고 뭐 되나요? 어? 우리가 무슨 일 할 때 힘든 적 없어요. 여러분 사업하시거나 직장 다니거나 무슨 일을 하신다라면 여러분 탄탄대로인가요? 천부당 만부당합니다. 하물며 돈이 움직이는 시장에서는 오장육부가 뒤집어지는 이런 일들을 너무나 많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이 시장에서는. 그러나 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잘못 얘기했던 잘 얘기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잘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렇게 앞으로도 방송을 계속 진행을 할 것이니, 그동안에 저를 수없이 이렇게 지켜봤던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잘 되셔야 됩니다.
또 저도 멋지게 일하고 저도 일하는 게 즐거우니까 이런 걸 하는 것이죠. 저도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하는 그런 전문가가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투자자로서 멋지게 성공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시장 매력적인 종목이 너무 많은 장, 그래서 꼭, 꼭 여러분들 멋지게 멋지게 일어나는 <laughs> 모습이 됩니다. 제가 이게 방송하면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 하는데 지금 우리 방 분들 막 이렇게 우리 방 분들 여기 채팅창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래 좋지 뭐 서로 뭐 막 얘기하는 거 얼마나 좋아요. 어? 그리고 굉장히 서로 격려하는 이런 모습 좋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모두 잘 되실 것입니다. 예. 쉽게 주식을 팔아야 될 그럴 단계는 아니다. 중소형 개별 종목은 테크니컬하게 팍 뜨면 당연히 팔아야죠. 그러나 성장 산업이라든지 시세를 이끌어가는 카카오 네이버 나중에 보세요. 어떻게 전개되나. 지금 저기 뭐 저 하이브라든지 뭐 이런 것들 디어유 오늘 주가가 좀 악재로 인해서 밀렸잖아요. 저런 거 새로운 기회가 전개될 것입니다. 종목들 전부 다 매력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니까 위축되지 마시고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고생은 어느 정도 이게 막바지예요. 이제부터 연말까지 기회 되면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파이팅 하시고 잘 연말 2달 남았어요. 연말 결산 우리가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방송 마무리 짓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도 간단히 보세요. 이게 뭐 지금 심각한 뭐 한신공영 회사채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회사채가 지금 연 65%의 유통이 됐다. 회사 채권도 막 거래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지나친 거지. 1년에 65% 이게 말 다 한 거죠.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지금 건설업종 또 네옴시티 관련해서 건설주들이잖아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이 건설업종에 대한 좀 제가 공부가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런 심각한 저런 내용들이 불규칙 반도. 그래서 저런 거를 이제 막 돌리면서 뭐 회사채 시장이 막 굉장히 불안해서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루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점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밤이 뭐 늦지는 상당히 뭐랄까 깊은 밤은 아닙니다. 그러나 남은 시간 여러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또 방송할 때 시간 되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방 패밀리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